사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삼이고 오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이인 자연수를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열 개를 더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. 그, 그러니까 에이엔은 사의 배수 더하기 삼, 오의 배수 더하기 이 꼴입니다. 여기 K와 L은 같은 숫자가 아닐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서로 다른 문자로 써줘야 합니다. 이 규칙을 찾기가 어려워서 그냥 일일이 써봅니다. 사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삼인 것은 삼, 그 다음에 칠, 이렇게 사씩 더해가면 되겠죠. 십일, 뭐 십오, 뭐 사를 더하면 십구, 이런 꼴입니다. 이런 꼴. 그 중에서 오로 나누어서 나머지가 이인 숫자는 찾기가 쉬, 쉬우니까 칠입니다. 칠. 뭐 십일, 십오, 십구 다 아니죠. 그럼 몇 개 더 써봅시다. 사를 계속 더해서. 그러면 이십삼, 이십칠, 이십칠입니다. 음. 그 다음에도 숫자를 더해보면 알겠지만 칠하고 이십칠, 그 다음은 사십칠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앞에는 사만큼 더해가고 뒤에는 오만큼 더해가면서 찾기 때문에 사와 오의 최소 공배수인 이십만큼 차이가 날 때마다 그 숫자가 등장을 합니다. 그래서 다시 말해서 우리가 구하고 싶었던 수열은 칠, 이십칠, 뭐 사십칠 이런 식으로 첫째 항이 칠이고 공차가 이십인 등차 수열입니다. 첫째 항이 칠이고 공차가 이십인 등차 수열이라는 걸 알았다면 열 개를 더하는 건 어렵지 않겠죠. 그거는 각자 구해보세요.